안녕하십니까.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시간입니다. 7주차 1교시인데요. 청소년 프로그램의 설계의 실제입니다. 이번 시간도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학습 목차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프로그램 설계를 통해서 완성되는 게 이제 프로그램 사업 계획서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하나의 사업 계획서가 프로그램 설계를 통해서 완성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여기 있는 10가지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프로그램 설계의 사요소가 목표와 내용과 방법과 평가인데요. 그러한 평가의 사요소를 다 포함하고 하나의 이제 계획서로 드러나는 게 사업계획서입니다. 사업계획서 내용 가운데서 오늘은 추진 배경 및 필요성, 그리고 프로그램 목적, 프로그램 목표, 프로그램 개혁까지 1번부터 4번까지에 관하여 학습하고 나머지 프로그램 일정표, 내용, 한류 계획, 평가 계획, 총괄표, 사업비 산출 내역까지는 2교시, 3교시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설계의 이제 구체적인 방법으로서요, 프로그램 설계의 요소들에 대한 검토를 통하여 구체적으로 프로그램 설계안을 작성하는데요. 그 관련 요소들을 체계적으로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프로그램의 요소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목표와 내용과 운영 방법, 그리고 이제 평가까지 사요소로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런 요소를 고려해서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하나의 이제 계획서를 만들어서 하나의 문서죠. 문서로 통합된 문서로 만들어서 이제 제시를 해야 됩니다. 한번 보시면은 추진 배경 및 필요성, 프로그램 목적, 프로그램 목표, 프로그램 개요, 프로그램의 일정표, 단위 프로그램의 내용. 자, 이 단위 프로그램의 내용에 프로그램 이제 운영 방법까지도 포함이 되는 거죠. 한류 계획, 평가, 사업비 총괄표, 사업비 산출 내용. 한류 계획은 이제 피드백인데요. 다시 평가 계획하고도 연결이 돼서 평가 계획으로 이제 구현이 됩니다. 자, 프로그램 설계의 구체적인 방법에 관하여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어, 네, 먼저 박스 안의 내용을 보시면은요, 참여 청소년의 발달적 특성을 객관적 사실에 근거한 활동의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기술해야 됩니다. 참여 청소년의 발달적 특성이라는 것은 참여 청소년들의 어떤 요구잖아요. 요구, 이제 청소년들의 요구사항을 객관적 사실에 근거해서 기술해야 된다. 우리 요구 분석법을 공부하면서 다양한 뭐 설문지법, 뭐 또는 질문지법, 관찰법, 면접법, 그 가운데서 사회지표 분석 및 기타 통계자료 활용법을 이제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개별로 과제도 제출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러한 객관적 사실의 근거, 즉 경험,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기술해야 됩니다. 좀 더 보겠습니다. 참여 청소년의 연령별 발달 특성과 욕구를 고려하여 적합하게 기술을 해야 됩니다. 자, 좀 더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은요, 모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함이 아닌, 이제 어떤 대상이 이제 명확하게, 예, 대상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뭐 그게 중학교 연령대 청소년이든, 아니면 고등학교 연령대 청소년이든, 뭐 초등학교 고학년 연령대 청소년이든, 또 남자 청소년, 남자 청소년, 여자 청소년, 여자 청소년, 참가 대상자를 분명확히 해서 객관적 사실에 근거해서 기술해야 됩니다. 자, 대상 집단이 원하는 욕구 또는 문제점, 상황이 잘 설명이 돼야 되죠. 네, 상황에 대한 청소년들의 상황에 대한 설명입니다. 또 본 활동을 실시할 필요성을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또 본 활동의 전체 지향성을 설명해야 된다. 아, 기사, 논문, 통계, 객관적 근거가 한 개 이상 제시되어 있어야 됩니다. 객관적 근거 자료로는 뭐 기사, 논문, 통계 등을 활용할 수 있으며 출처는 필히 작성을 해야 됩니다. 뭐 그 외에도 뭐 본인이 뭐 연구한 자료라든지 얼마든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구 분석법에서 어, 우리가 학습했던 그런 내용들을 객관적 자료로 근거로 제시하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배경을 기술할 때는 논문이나 기사 등의 객관적 자료를 기반으로 청소년 발달 특성에 따른 프로그램 필요성을 작성을 권장한다. 예. 여기 이제 전체를 관통하는 내용은, 이번 슬라이드 전체 관통하는 내용은 청소년들의 어떤 요구와 문제점, 그게 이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인 근거를 통해 가지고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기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 관하여 작성 예시를 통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기 있는 내용은 다른 시간에서도 소개했던 내용인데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배경 및 필요성 예시입니다. 개인주의 심화와 야외 체험 활동 기회가 저하되고 있는 청소년들의 모습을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가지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흥사단에서 연구한 자료인데 일본이 이제 한겨레 신문에 이제 제시된 기사입니다. 자, 이웃의 어려움과 관계없이 나만 잘 살면 된다는 질문에 중학생의 30%가 그렇다고 답했고, 또한 보시면은 우리 사회가 왜곡된 자본주의에 매몰돼 물질주의와 개인주의가 팽배해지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다. 또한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른 자료를 이제 두 번째 자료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선 학교에서의 창의 인성교육을 위한 체계적인 프로그램 및 체험 기회가 부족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다. 두 번째 자료는 서울시 교육청 창의적 체험활동 담당자 연수 자료를 객관적인 자료로 제시를 하고 있고요. 청소년 수련 활동의 효과성에 대해서 김소희의 논문 자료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숙박형 청소년 수련 활동, 이제 자연권 수련 시설에 이루어지는 또 숙박형 청소년 수련 활동에 참여한 청소년들의 조사한 결과 사회적 생활 효과성, 즉 팀 협력에서 참여 전보다 참여 후가 더 높게 나타났다. 특히 자연권 수련시설에서요, 수련활동 경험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등 외적 중심 통제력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여기서 이제 외적 중심 통제력이라는 것은 내적인 것이 아니고 외적인 거잖아요. 외적인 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자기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런 통제력인데 다른 사람과 협동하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협력하고 협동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예적 중심 통제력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높게 나타난 것으로 제시되었다. 자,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 관하여 지금 이제 세 가지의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를 통하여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 좀 더 보겠습니다. 객관적인 자료 세 가지를 통해서 앞서서 개인주의 심화와 야외 체험활동 기회가 저하되는 중학교 청소년들의 모습을 제시했고 또 청소년 수련활동 효과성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술할 때 이제 마무리 단계로서 그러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필요성을 실제적으로 이제 기술하는 단계인데요. 개인주의가 심화되고 야외 체험활동 기회가 부족한 중학교 청소년들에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으며 본 활동에 참여한 청소년들에게 협동심과 모험심을 함양시켜 전인적인 성장을 돕도록 하고자 한다. 이와 같이 이제 필요성을 기술하시는데 이제 목적과 항상 프로그램 목적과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자, 우리 이제 목적 보면은 개인주의 이 현상의 심화와 야외 체험 활동 기회가 저하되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 지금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가지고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목적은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제시할 때 마지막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언어로 청소년 수련활동의 필요성, 청소년 수련활동 필요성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제시하는 마지막 단계에서 이 프로그램 목적과 연관되어 기술하라는 얘기입니다. 그 상황이 프로그램 목적에서 제시하고 있는 상황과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가지고 제시를 하고 그 또 추진 배경 필요성 마지막 부분에서 제시하고 있는 그 내용이 프로그램 목적과 연관돼서 기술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추진 배경 및 필요성과 프로그램 목적은 항상 이제 연관성을 가지고 기술돼야 된다는 거. 어, 여기 있는 이제 참고 문헌은 출처는 여러분들이 이제 잘 각주로 제시를 하셔야 됩니다. 추진 배경 및 필요성 기술하실 때 이제 팁을 드리자면은 도표나 그래프를 활용하여 작성하여도 무방하는데 너무 과도한 인용은 삼가하고, 즉 도표나 그래프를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적절하게 이제 사용을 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사용을 안 하셔도 관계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 제시된 자료는 2020년 청소년 통계 자료인데요. 스트레스 인지율에 대한 건데 남학생 청소년보다 여학생 청소년이 스트레스가 더 높고, 자, 우울감도 역시 여자 청소년이 더 높은 것으로 객관적인 자료를 청소년 통계에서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기술하실 때 이와 같은 자료를 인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팁으로 이제 드린 거니까 너무 과도한 인용은 삼가하시고 적절하게 도표나 그래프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 목적과 프로그램 목표, 세 번째 프로그램 목표입니다. 이미 이 목적과 목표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학습을 했기 때문에 학습한 내용을 토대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프로그램 목적과 세 번째 프로그램 목표 기술 단계에서는 프로그램의 목적과 목표가 합리적으로 수립되어 있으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으로 목표가 작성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프로그램의 목적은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과 발달에 대한 내용이 기술되어야 되죠. 한 문장으로 기술이 되죠. 긴 한 문장으로. 그 다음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프로그램의 목적은 추진 배경 및 필요성과 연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프로그램 목적 기술할 때 이 상황은 추진 배경 및 필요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서 상황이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가지고 제시가 됩니다. 자, 목표 기술에는 상황, 대상, 내용, 의도 순으로 네 가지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는 말씀드렸고요. 어떠한 상황에 있는 뭐뭐 청소년을 대상으로 어떤 활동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어떻게 되고 한다는 것이 목적 기술 방법 이미 말씀드렸고요.
또 프로그램 이제 목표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으로 짧은 한 문장으로 인지적인 또 정의적인 신체적인 행동 변화에 대해서 기술한다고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한 개의 문장에 두 개의 이상 목표를 제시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예시를 든다면 뭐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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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한다 이런 하면 안 되겠죠. 도전 능력을 함양한다. 그렇게 끝내야지 도전 능력을 함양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른다. 그래서 한 문장에 두 개 이상 목표를 제시하는 것은 잘못된 기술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 부분 꼭 참고하시고 여러분 목표 기술하실 때 바르게 한 문장으로 하나의 목표를 제시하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목적 예시인데요. 여러분 누누이 설명드렸습니다. 상황, 대상, 내용, 의도 순으로 작성하시고, 한 가지 여기서 더 팁을 드리자면은 의도 부분이 이제 기대 효과잖아요. 기대 효과인데, 기대 효과에서 민주 시민으로서 역량가, 그래서 여기 이제 중장기적인 어떤 기대 효과, 협동심 및 모험심을 함양한다는 이제 단기적인 기대 효과를 같이 목적에서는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뭐뭐하고 뭐뭐 함양시키고자 한다. 그렇지만은 목표에서는 뭐뭐하고 뭐뭐하고 하는 한 문장에 두 가지 목표를, 두 개 이상의 목표를 제시하면 안 된다는 것까지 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목표 이제 기술 예시를 드러났고요. 자, 팁을 좀 보겠습니다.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과 달성점을 측정할 수 있도록 기술해야 된다. 자, 여기서 이제 측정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측정에서는 가장 좋은 게 수치화시키고 계량화시키는 게 측정이 가장 쉬운데, 프로그램 목표를 사실 모든 게 측정 가능하고 그렇게 계량화된 목표를 기술하기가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너무 그 부분을 물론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은 너무 측정 가능하게 목표를 기술하려다 보면 목표 기술 자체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측정 가능하게 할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하나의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인지적인 부분하고 정의적인 또 운동적인 이제 변화에 대해서, 행동 변화에 대해서 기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위 프로그램의 목표를 적용한다. 이 팁 내용에 대해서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의 목표를 제시할 때 단위 프로그램의 목표를 적용하라는 얘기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그램 목적과 목표, 단위 프로그램의 내용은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단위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하나하나의 목표도 전체 프로그램 목표와 연결이 되죠. 그런 점을 이제 응용해서 전체 프로그램 목표를 이제 제시하라는 건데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좀 더 보겠습니다. 단위 프로그램별로 단위 프로그램 A, B, C, D. 자, 하나의 전체 프로그램에서 단위 프로그램 4개 있을 경우 이 단위 프로그램별로 목표가 하나 있는 경우도 있고 뭐 2개가 있는 경우도 있고 다 한두 개씩 목표가 다 있죠. 이 단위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목표를 그대로 이렇게 올려서 전체 프로그램 목표를 올려서 제시할 수 있다는 거죠. A라는 단위 프로그램의 목표를 그대로 올려서 전체 프로그램의 목표를 하나를 제시할 수 있고, 또 B라는 곳에도 두 개의 단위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다시 정리를 해가지고 또 하나의 목표로 제시할 수도 있고, C하고 D의 단위 프로그램 목표가 유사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묶어서 하나의 단위 프로그램, 전체 단위 프로그램도 제시할 수 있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이러한 방법을 여러분들이 뭐 적용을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단위 프로그램 전체 4개를 했을 때 4개를 관통하는 전체 목표를 여러분들 설정해서 제시할 수도 있지만은 단위 프로그램이 하나하나가 가지고 있는 뭐 A, B, C, D 하나하나 가지고 있는 단위 프로그램을 전체 목표로 프로그램 목표서 올려서 제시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걸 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프로그램의 개요에는요, 이제 기간이 들어가야 되고, 기간은 뭐 활동 유형에 따라서 뭐 당일이나 또 숙박형 같은 경우에는 1박 2일, 물론 이제 비숙박형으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도 뭐 2일 이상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기간을 표시하는 거고, 두 번째는 장소입니다. 세 번째는 참여 대상 및 인원에 대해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작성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특별한 어려운 방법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 학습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작성하실 때는 객관적 사실에 근거해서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작성한다. 자, 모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함이 아닌 자, 어떤 대상인지를 명확하게 기술해야 되고 대상 집단에 원하는 욕구 또는 문제점, 상황이 특히 상황이 이제 잘 설명이 돼야 되는 거죠. 이 상황이 어떻게 설명이 되냐? 이런 객관적인 근거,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상황이 이제 설명이 되는 거죠. 기사, 논문, 통계 등 객관적인 근거는 한 개 이상 제시가 되어야 한다는 거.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기술해야 된다. 자, 추진 배경 및 필요성 작성 예시입니다. 개인주의 심화와 야외 체험활동 기회와 저하된 청소년들의 그런 상황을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제시를 했고, 또 청소년 수련활동 효과성에 대해서도 객관적인 근거를 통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소제목들은 여러분들이 뭐 적용을 해도 되고 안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앞에 슬라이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가지고 제시하고 있는 그 청소년들의 상황을 대해서 프로그램 목적에서도 여기 이제 상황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 상황은 앞에 슬라이드에서 객관적인 근거 자료를 통해서 제시를 했고요. 자, 추진 배경 및 필요성 마지막 부분을 작성할 때 여기 있는 목적에서 제시되어 있는 의도, 기대 효과 부분을 다시 추진 배경 필요성 마지막 부분에서 여러분의 글로서 정리를 해야 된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작성하실 때 도표나 그래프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너무 과도하게 도표나 그래프를 사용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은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보는 사람으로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의 그 청소년들의 욕구 상황에 대해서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도 우리 청소년들의 스트레스에 관한 건데 뭐 남자가 스트레스가 높은지 여자가 높은지 또 중학생 높은지 고등학생 높은지 이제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제 도표나 그래프를 적정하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이제 목적과 목표, 프로그램 이제 목적과 목표가 합리적으로 수립되고 있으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으로 목표가 작성되어야 한다는 것. 자, 프로그램 목적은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 발달 내용이 설정되고 기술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프로그램의 목적은 특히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요성, 추진 배경 및 필요성과 당연히 연관성이 있는 거죠. 프로그램 목적은 추진 배경 및 혹은 필요성과 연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목적 기술의 방법, 상황, 대상, 내용, 의도 순으로 기술하고요. 자, 목표를 기술하실 때 목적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 내용으로 기술돼야 되는데, 자, 한 문장에 두 개 이상 목표를 제시하지 말라는 것, 자, 뭐뭐하고 뭐뭐하고 뭐뭐 한다는 식으로 목표를 기술하지 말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목적의 기술 방법, 상황, 대상, 내용, 의도로 기술하는 거 말씀드렸고요. 자, 프로그램 목적에서 의도 부분은 중, 장기 효과와 단기 효과에 대해서 기술할 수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프로그램 목표는 참여 청소년의 행동 변화에 초점을 맞춰서 측정 가능할 수 있도록 기술한 게 좋지만은 그게 측정 가능하게 기술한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행동 변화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인지적, 정의적, 신체 운동력에 맞춰서 최종적인 행동 변화에 대해서 기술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위 프로그램의 목표를 적용하라는 팁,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학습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목표를 기술할 때 단위 프로그램의 목표를 적용해서 전체 한 프로그램의 목표를 기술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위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A, B, C, D 단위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하나하나의 단위 프로그램 목표를 전체 단위 프로그램 목표로 올려서 제시하는 방법, A라는 단위 프로그램 내용을 하나의 단위 프로그램에 제시할 수가 있고 또 B도 하나로 제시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C, D 프로그램 단위 프로그램 내용을 묶어서 하나의 단위 프로그램으로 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프로그램 이제 목표와 단위 프로그램 내용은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하나의 단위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단위 프로그램의 목표도 전체 단위 프로그램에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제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프로그램 이제 개요, 기간은 뭐 당일형이나 또 이제 숙박형에 따라서 기간이 달라지겠습니다. 당일형도 회기가 뭐 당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또 회기가 길어져서 뭐 며칠씩 가는 경우도 있겠죠. 거기에 맞춰서 기간을 여러분들 작성해 주시고 장소는 뭐 실내인가 실외인가 뭐 야외인가 따라서 수련원도 될 수 있겠고 뭐 수련관도 될 수 있고 청소년 이용시설도 될 수 있는 거죠. 참여 대상 및 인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기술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7주차 1교시 학습하시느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추진 배경 및 필요성, 청소년 프로그램 설계 실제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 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청소년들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인 자료, 뭐 통계 자료, 뭐 논문 자료, 기사 등을 활용해서 객관적인 근거 자료를 가지고 프로그램 추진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서 기술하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프로그램 목적은 추진 배경 및 필요성과 연관성을 가지고 기술하는 것도 말씀드렸고, 또 세 번째 프로그램 목표는 청소년들의 행동 변화에 초점을 맞춰서 기술하는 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7주차는 퀴즈는 뭐 1교시, 2교시, 3교시 별도로 퀴즈를 드리지 않고 3교시에 전체 하나의 퀴즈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별도 퀴즈는 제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 7주차 2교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